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휴일이네요. 휴일 아침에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쉬는 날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신명기 29장 14절에서 29절 말씀이고 감추어진 일과 나타난 일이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곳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본문은 출애굽 2세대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이것을 흑과 백으로 도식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결론은 결국 감추어진 일은 여호와께 속했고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해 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언약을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을 계속합니다.
이미 저주에 대해 말씀을 많이 했는데 계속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복하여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먼저 본문은 14절에서 이 언약과 맹세가 지금 이 세대와 함께한 모든 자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적 언약 백성들 포함하고 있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 이 언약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을 이끌어냈지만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하찮은 것이라고 불평하며 애굽의 좋은 것을 상상했습니다. 본문 17절에서 이미 말씀한 것과 같이 이들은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화려하고 좋은 것을 경험하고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애굽의 은과 금으로 된 신들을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떠나게 된 것이지요. 신앙이란 이전에 좋은 것을 버리는 행위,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떠나보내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서 우상에 대한 어떤 상상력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파괴하고 이웃을 시기하고 죽게 하기 때문이지요. 본문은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바다와 땅을 관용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즉 모든 세계가 멸망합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의 반응이 매우 이상합니다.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여러분, 세상이 멸망하는데 평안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금 당장 세상이 멸망하지 않으니까 지금 나는 내 삶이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어차피 멸망하는 것은 다 죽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회개치 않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은 저주가 더욱 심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저주를 더 하실까요? 그것은 그들의 완악함 때문입니다. 언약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완악함 때문에 이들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들은 언약에 구별되어 율법의 말씀대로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볍지 않다는 것이죠. 이 저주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다음 세대들이 저주받은 조상들과 그들의 땅을 보고 이렇게 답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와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여호와를 떠나 다른 신을 섬긴 이유로 저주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더불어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들은 언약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언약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율법을 지킨 것은 명시적인 것을 말합니다. 예컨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자기 뜻대로 하는 자들이 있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29절을 다시 보면 감추어진 일과 나타난 일이 등장합니다. 전도자는 이 두 가지 일을 병행하여 하나님께서 인간을 돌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두 가지 일을 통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감추어진 일, 그것은 우리가 통제하거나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미래적인 일이죠. 예컨대 율법에 순종했으나 사고나 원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하지 않은 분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또 나타난 일은 율법을 명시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치며 실천하게 합니다. 그런데 율법을 실천하면 우리는 미래를 보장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을 실천하는 것이 곧 복을 받는 것이라고 우리는 도식화하는 것이죠. 그러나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을 실천하더라도 고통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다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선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나 결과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결과가 이생의 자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죠. 언약의 결과 이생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입니다. 즉 우리는 우리의 뜻을 구하고 이생의 자랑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원하지만은 하나님의 뜻은 이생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 같이 우리도 언약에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율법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뜻에 맞추어 율법을 해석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것이 감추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며 그 율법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의 모든 선하심으로 드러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명시적으로 율법의 말씀을 순종할 때 감추어진 일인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기대하며 그 걸음걸음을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아버지의 뜻, 감추어진 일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명하신 나타난 일, 율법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대하며 율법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